아, 근데 요런 것들이 저마다 소질을 가지고 있으면 서로가 존중을 할 때 융합이 돼요. 근데 존중이 없는가 이 사회가 지금. 왜? 이런 원리를 모르다가 보니까 존중을 못하는 사회가 되니까 이거는 한 개도 작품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. 그러면 어, 서로 존중하는 사회라는 것이 너는 어떤 걸 못하지만 어떤 건 재주가 있고 어떤 거는 잘하고 하니까 이걸 존중하라는 겁니다. 존중을 할 때 융합이 되거든요. 어, 우리가 우리 이 홍익 인간들은 내를 알아주는 사람한테 내 목숨을 거는 거예요. 이게 존중성이거든요. 어, 우리 국민의 특징을 잘 알아야 돼. 어, 그러면 내 아래 사람들한테 너를 위에 사람이 알아주면 내한테 목숨을 걸어요. 어, 내 일생을 다 걸어본대. 그게 우리 국민들이고 의리가 있는 민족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어, 그게 그런 걸 품을 줄을 모른다 거죠. 내 잘났다고만 하지. 그렇게 다 분리되고. 지금 이렇게 된 거야. 대한민국이. 그러니까 이 지금 이천 년대 밀레니엄부터 전부 다 분리되기 시작을 해요. 왜? 다 똑똑하니까. 자기밖에 몰라. 그래서 지금 이게 전부 다, 다 분리가 되다 보니 어떤 일이 생기냐. 내 집은 내 혼자 살아야 돼. 이리 집이 엄청나게 필요한 거예요, 지금. 그걸 못 따라간 거예요. 응? 다 질량이 차니까 이 부딪힌단 말이야. 부딪히면 헤어져야 돼. 헤어지면 내가 살 집 내가 찾아야 돼. 그리고 내 혼자 살고 싶어. 어, 어, 그러니까 이게 집이 사람마다 전부 다 집이 다 있어야 돼. 이러니까 수도권으로 다 모이는데 전부 다 내 집 하려 그러니까 지금 이게 난리 난 거야, 지금. 이게. 이걸 못 보고 대체를 못 했다라는 거죠. 이게 뭐냐? 교육 부재. 이 한 가정의 교육이 바르게 되는 이 사회교육, 이걸 바르게 됐으면 안 헤어집니다. 같이 있어야 도움되기 때문에. 이 사회교육이 없었던 거예요. 누구나 내 혼자서는 안 되는 걸 지금 다 알아요. 그러나 뜻이 맞게끔 융합될 사람이 없어서 분리되는 거예요. 부부도 같이 갈라고 했는데 이게 뜻이 안 맞아갖고 분리되니까 또 집이 하나 더 있어야 돼. 어, 부부까지도 그렇고 내 아들도 지집 지가 하려고 그래. 이제 이게 다 벌어지니까 다섯 가족이 있으면 집이 다섯 개가 필요하면 이게 아무리 지어도 안 돼요. 대한민국 땅덩어리가 그렇게 넓지를 않아요. 또 질량 있는 사람들은 질량 있는 데 모이니까 수도권으로 다 오죠. 이 여기서 지금 내 집 다 가지려고 하니까 이 난리가 나는 거죠. 당연히 수도권에는 집이 모자라갖고 자꾸 저, 저 빈 땅 있는 데로 퍼져요. 빈 땅에 땅 사놓으면 당연히 돈이 비싸지지. 땅값 오르지.
어, 어, 그래. 지금 이게 내려가는 게 수도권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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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너지가 제일 좋은 데가 경부고속이에요. 예, 에너지 제일 좋은 사람들이 다니는 도로거든요. 사람의 질량이 에너지예요. 이 좋은 사람들이 경부고속으로 다니기 때문에 경부고속을 따라서 질이 좋단 말이에요. 근데 수도권에 몰려서 기운이 에너지가, 그럼 수도권에서 갇혀온 데서부터 계속 집을 지어 내려갑니다. 경부고속 주위로. 어. 그러면 다른 고속을 막 뚫고 놨는데 그걸로 집을 안 짓네. 왜? 기운이 작아. 요렇게가, 그래서 지금 평택 저까지 뭐 저쪽이 저 그 뭐 오산까지 이까지 지금 다 찬단 말이에요. 다 차고 밑에 그 다음에 이제 안성 내려가지. 요부터 다 차고 넓어지는 거거든요. 옆으로 퍼지지 이제 또 뭐 이런 식으로. 이게 우리는 이 에너지 질량이 지금 이동하는 법칙으로 지금 지구촌이 움직인단 말이죠. 뭐가 에너지인지 이걸 빨리 알아야 되는 거예요. 어. 이게 다음에 이 에너지가 퍼지면 어디까지 확산되지? 이 바운더리가 있거든요. 그게 꽉 차면 그 다음에 넘어가는 거고. 그런 것들. 어. 뭐 투자를 해도 뭘 좀 알고 하든지. 어? 돈 되니까는 투자한다. 너 늦었어. 미리 투자해갖고 거기에다가 앉아서 내가 할 일을 잘하며 공부하고 있으니까 이건 땅값이 저절로 올라가는데, 땅값 오른다고 돈 벌라고 땅을 투자하면 그럴 때는 니 거 뺏긴다니까 이제. 어. 딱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저마다 소질을 가지고 성장을 했으니까 융합을 어떻게 하느냐. 이게 대한민국의 관건입니다. 응? 소질이 다 큰 사람이 내 것만 들고 잘난 척 하면 전부 다 외로워져요. 왜? 하나의 행성이 돼버렸기 때문에. 행성이 질량이 차고 질량이 차면 융합해서 하나가 되든지 아니면은 이것이 자기 질량보다 떨어져 가지고 가야 돼요. 이래서 분리형이 되는 거거든. 어. 그 지식인이 하나의 행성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어, 그래서 서로가 질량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안 맞으면 와서 부딪혀 갖고 때리거든요. 때리고 또 들어가 또 가요. 우리 아들하고 집에 왔다가 또 부딪혀 갖고 때리가 또 떠나야 되거든, 이게. 계속 언니하고도 그렇고. 부딪히면 와가지고 또 싸우고 또 떠나. 친구하고도 그렇고 계속 그렇게 되다 보면 상처만 남는 거예요. 멍들죠. 행성 안에 질량이 멍들어. 그것이 영혼에 멍든다라고 하는 거예요.